안녕하세요. 알스TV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스태츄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캣우먼입니다. 캣우먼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배트맨에서 나오는 캐릭터죠. 영화에서는 비록 실패했지만 코믹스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나오는 여성 캐릭터입니다. 사이드쇼에서는 과거에도 몇 번 캣우먼을 발매해 줬었는데요. 이번에 전체적으로 캐릭터들이 리뉴얼 되면서 캣우먼도 새롭게 리뉴얼이 돼가지고 발매가 되었는데요. 과연 사이드쇼에서는 새롭게 해석한 캣우먼은 어떠한 모습일지 빠르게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캣우먼의 아트박스입니다. 아트박스는 사이드쇼의 추세대로 스태츄 모양을 그대로 본따가지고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네요. 표정이 상당히 새침대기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캣우먼의 구성입니다. 구성은 굉장히 단촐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캣우먼의 베이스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컨셉은 상당히 깔끔한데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베이스입니다. 그 이유로는 아마 캣우먼이 이 위에 올라가서 이 베이스가 지지를 해주는 그런 컨셉 같은데, 첫 번째로 베이스 닿는 면적이 너무 적어가지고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베이스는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진 않습니다. 두 번째로 캣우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캣우먼의 몸체입니다. 조형은 깔끔하게 잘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입체감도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고요. 이렇게 장화나 이렇게 멜빵을 보시면은 표현을 잘해줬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크 표현도 세심하게 잘해준 모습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이 캣우먼은 이 부분을 이 베이스에 결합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캣우먼의 손, 양손의 모습인데요. 손 조형과 도색도 상당히 매끄럽고 깔끔하게 잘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뿅! 뿅! 굉장히 요염한 자태를 보여주는 캣우먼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캣우먼의 채찍. 예전 캣우먼에서도 굉장히 채찍이 큰 포인트가 됐었죠? 이런 식으로 채찍을 껴주신 다음에 이 끝에 보이시는 이 구멍에다가 채찍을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전작보다 채찍의 구도가 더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캣우먼에는 익스로 구매하시면 헤드가 하나 더 들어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헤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헤드의 모습입니다. 아까 아트박스에서 봤던 새침한 표정의 그 헤드의 모습이죠. 헤드의 도색은 아까 몸체 도색과 같이 상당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이번 캣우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입체감을 잘 표현해 준 것 같아요. 오, 상당히 멋있죠? 일반 헤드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의 캣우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익스 헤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캣우먼의 익스 헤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익스 헤드도 나쁘지는 않지만 일반 헤드가 좀 더 깔끔하고 이번 캣우먼 조형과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느낌이 약간 뭔가 어딘가 홀린 느낌? 그런 분위기를 좀 보여주죠? 일반 헤드와 익스 헤드의 차이인데요. 이렇게 봐도 익스보다는 일반이 좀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뭐 이건 개인차가 있겠지만은 이번 캣우먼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 헤드를 얻기 위해서 익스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일반 헤드도 충분히 멋있고 익스 헤드를 능가하는 그런 캣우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비록 익스로 구매를 했지만 DP는 일반 헤드로 DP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일반 헤드가 좀 더 포스감이 느껴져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캣우먼을 완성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확인해 보시면요. 베이스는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컨셉은 상당히 깔끔합니다. 건물 꼭대기에 있는 조각상에 앉아있는 캣우먼을 표현한 것 같은데 제 기준에서는 너무나 불안해 보여요. 이 베이스 닿는 면이 진짜 너무 적거든요. 살짝만 흔들어도 이게 흔들흔들 거립니다. 이게 더 흔들흔들 거리는 이유가 이 바닥에 이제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 고무판을 붙여놨거든요. 근데 이 적은 베이스면에다가 고무판을 또 붙이려다 보니까 고무판 사이사이가 너무 좁은 거예요. 그래서 더 흔들립니다, 이게. 뭐 언제나 말했다시피 일부러 넘어지라고 밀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실수로라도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언제나 베이스는 컨셉도 좋지만 잘 받쳐줄 수 있는 그런 베이스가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캣우먼을 보시게 되면요. 캣우먼 조형에 대한 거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그에 따르는 도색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특히 이번 캣우먼을 보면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게 이렇게 가방끈이나 그리고 이렇게 장갑을 끼고 장화를 신었을 때에 이 경계선들이 너무 뚜렷하게 잘 정해져 있고 깔끔하게 표현을 해줘가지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밴드를 표현할 때 뭉개지는 모습도 간간히 보였거든요. 그럴 때는 좀 실망이 많이 들거나 좀 아쉬운 점이 많았는데 이번 캣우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상당히 깔끔하게 조형을 잘 뽑아줬죠? 도색도 굉장히 입체감이 느껴지게 깔끔하게 잘 나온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포징 자체도 굉장히 캣우먼스럽게 포징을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드를 보시게 되면요. 확실히 몸체에 대한 조형과 도색이 깔끔하면은 헤드도 어느 정도는 따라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캣우먼 헤드에 대한 도색도 상당히 깔끔하죠. 특히 이렇게 색과 색이 변하는 이런 경계선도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깔끔하게 표현을 잘해줬습니다. 잘 못하는 도색 업체 같은 데 들어가면은 이 경계선도 굉장히 허접하고 막 번지고 막 그런 경향이 많거든요. 근데 이번 캣우먼은 그런 모습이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오랜만에 개봉을 하면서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아, 오랜만에 개봉을 하는데 또 마음에 들지 않는 게 나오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새로운 아지트로 이사를 오고 나서 새롭게 개봉기를 올린 스태츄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라 생각이 드네요. 정말 배트맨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이번 캣우먼 구매에 있어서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조형부터 도색 그리고 포징까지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단 한 가지, 이 베이스에 대한 이 닿는 면적이 조금만 더 컸었더라도 더 큰 만족감을 줄 수 있었을 텐데 이 부분만 살짝 아쉽고 나머지는 정말 만족스러운 그런 사이드쇼의 캣우먼이었습니다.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캣우먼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나와줬던 스태츄들은 다음 리뉴얼돼서 나왔을 때 전작과 비교가 되는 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거지만, 이번 캣우먼 같은 경우에는 전작과 비교해서 뭐 하나 뒤질 거 없이 전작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멋진 캣우먼이 나와줘가지고 너무나 만족스러웠고요. 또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만족스러운 스태츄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그 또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